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이제 스님께 직접 질문하세요. 공개 방송을 진행합니다. 정토회 홈페이지를 방문, 초대장을 작성해서 신청해 주십시오. 현장에서 추첨을 통해 질문자로 선정됩니다. 아이 엄마나 해외 지역에 계신 분처럼 직접 참여가 어려운 분 중 한 분을 추첨하여 당일 화상 통화로 원격 즉문즉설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많은 신청 바랍니다.
예, 저는 그 아버지 문제하고 진로 문제로 백일출가를 했었는데요.
네.
예, 회향하고 문경에서 다시 상근자 생활을 하면서 제가 진짜 하고 싶은 게 연기, 즉 배우라는 걸 알았습니다.
네.
그래서 예, 일 년여간의 문경 생활을 회향하고 예전에 다녔던 극단을 다시 찾아갔는데 예, 극단이 이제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문을 닫았고요. 그래서 더 이상 연극으로는 생계를 유지할 수 없다는 판단이 섰습니다. 예, 그래서 연극에 대한 입장 정리를 하였고 예, 좀 더 안정적이고 체계적으로 배우 활동을 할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 소속사를 들어가기 위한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떤 마음가짐으로 준비하고 만약에 들어간다면 어떻게 생활해야 할지 궁금해서 여쭤보겠습니다.
뭐 그것도 역시 직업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 일을 내가 잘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가장 잘 알 수 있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어, 내가 배우 되는 길이 어떤지를 내가 잘 몰라요. 어, 스님 되는 길이 어떤 절차를 밟냐 이건 내가 <laughs> 잘 아는데. 어. 근데 일단은 잘은 모르지만은 자기가 잘 아니까 어, 이 배우라는 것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인기 직종이에요? 인기 직종이 아니에요. 인기 직종이죠. 그러면 우리가 우리 사회에서 공무원은 옛날에 저 다닐 때만 해도 학교에서 성적 중간 이하 되는 사람이 공무원을 했지 공부 잘하는 사람이 공무원 하겠다 이런 경우 별로 없었는데, 요즘은 공무원이 여러 가지 이게 사회보장제도나 이런 게 잘 되다 보니까 공무원이 인기 직종이 인기 직종이 아니야. 인기 직종이 돼가 옛날에 뭐, 뭐 칠 급 공무원, 뭐 구 급 공무원 하는 것도 요즘은 머리가 터질 정도잖아. 그죠? 그러니까 인기 직종이 되면 경쟁력이 뭐해진다? 세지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은 옛날에 사대나 교대나 나오면 학교 선생님하고 그 다음에 뭐 사범대 안 나와도 어때요? 부전공으로 뭐 교직 이수하면 뭐가 됐다? 선생님이 되고, 왜냐하면 인구가 막 늘어나니까 선생님 수요가 부족하니까 막 했는데, 요즘은 인구가 줄어들고 그 다음에 교대생이나 사대생은 출신 더 많아지고 하니까 대학은 대학대로 나오고 또 뭐다? 시험을 치는데 임용고시란 게 고등고시보다 어때요? 지금 더 어려워져가 얘기 들어보니 막 오수까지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안정된 직종일수록 갈수록 뭐예요? 이게 소위 치열해지면 그만큼 들어가기 힘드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가수나 배우나 이런 직종은 더 경쟁이 치열하지 않겠나. 젊은 사람들이 요즘 그쪽에 하겠다는 사람들이 어때요? 더 많아지기 때문에, 옛날에는 극단 같은 데 이런 데 가서 청소해주고 일 년, 이 년, 삼 년 붙어 있다가 단역 하나 맡아가 올라갔다가 이래가 대부분 어때요? 이제 배우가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게 버스 운전수도 뭐 버스에서 뭐 하다가 차자, 차장하거나 조수하다가 어때요? 이렇게 이렇게 배아가 올라가지만 요즘 그런 절차가 없어진 것처럼, 그러니까 저희가 하려 그러면 그 합리적인 절차를 뭐 엠비씨든 케이비에스든 에스비에스든 이런 데서 왜 몇 기 연기자 모집 이런 거 있잖아. 그런데 이제 시험을 쳐가 들어가든지 뭐 여러 가지 통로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연기가 제가 되는 그런 통로에 저희가 연습을 해서 어 뭐 그것이 실기면 실기고 이런 걸 해서 뭐 해가지고 들어가는 것, 뭐 그게 가장 정통 코스 아니겠어요. 음. 그런데 그게 그 치열하니까 그만큼 저희가 노력도 많이 하게 되겠지만 안 될 가능성도 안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먹고 사는 거는 직업을 가지고 먹고 살고, 그거는 이제 해보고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나. 그러니까 스님이 말하는 거는 어, 그런 직장을 가려고 하면 결국은 경쟁을 해야 되고 경쟁에서는 떨어질 각오를 해야 된다. 그것이 인생을, 내 인생을 뭐 떨어졌다고 내가 낙담을 하거나 이런 생각을 하면 그 수행이 안 된 자세다. 이래 말할 수가 있어요. 그 왜 시골에 지금 농사 짓는 거는 경쟁 안 해도 안 되나? 경쟁 안 해도 되잖아요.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떤 간단한 기술을 배워서 공장에 가서 일하거나 이런 건 경쟁 안 해도 되잖아요. 어, 여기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막 오라 그러는데 자리가 텅텅 비어 있는 데도 있지 않습니까? 그 왜 자리가 빈 데도 있고 그냥 백 대 일까지 되는데 재벌기업 같은 데는 막 백 대 일까지 되잖아. 그죠? 그거는 그만큼 사람들이 선호하기 때문에 생겨난 일이다. 스님이 스님이 되거나 신부가 되는 데는 지금 준다 그래요, 는다 그래요? 줄어요. 그래서 정원을 못 채워요. 그래서 신학대학이니 뭐 가톨릭 신학대학도 그렇고 불교도 그렇고 전부 정원을 못 채워가지고 어느 정도냐. 그 예를 들면 뭐 선학과 이런 과에 원래 스님만 받다가 학과 자체를 없애야 될 정도가 되니까 누구도 받는다. 일반인도 받는다. 이런 식으로 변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정원 미달되는데 좀 가면 안 되나? 그러면 <laughs> 굉장히 쉬운데 주로 백 대 일 되는데 이런 데 가려니까 결국은 그만한 노력, 그만한 위험 부담을 안아야 된다. 어. 그러니 자기가 연기에 재능이 있어서 그렇다 하면 두 가지 길이 있어요. 하나는 그걸 가지고 직업으로 삼는 길을 간다. 그러면 그만큼 경쟁력이 있고 거기는 어, 내가 원하는 만큼을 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알고 시작해야 되고, 그거 안 된다고 술 먹고 폐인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가 먹고 사는 거는 뭘로 하고 일반 직종을 가지고 하고 연기를 뭘로 한다? 아마추어로. 그래서 이렇게 동네 극단이든 동호회 극단이든 이런 데서 내가 마음껏 연기 생활을 해도 되잖아요. 연기가 하고 싶다면. 그러니까 선생님이 하고 싶은데 임용고시 합격을 못한다 하면 선생님 안 하고 딴 직업을 가져도 되고, 딴 직업을 갖고 아마추어 선생을 하면 돼요. 노인학교 선생을 해도 선생은 선생이에요, 선생 아니에요? 선생이지. 그 다음에 자기가 일반 회사에 취직해가 그 회사에서 교육부서에 해가 주로 직원 훈련 교육시키는 부서에 해도 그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아니에요? 선생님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을 하고 싶으면 선생님을 꼭 고 지금 우리가 말하는 초등학교 선생님, 중학교 선생님만 선생님이 아니고 사람을 가리키는 건 다 선생님이에요. 지금 법륜 스님도 선생님의 선생님 아니에요. 인생의 길을 가리키는 선생님이에요. 음. 그래서 내가 선생님 하고 싶으면 선생할 수 있는 길은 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이렇게 딱 정해진 규격 안에 있는 선생님을 하려 그러면 거기는 그만한 대우가 따르는 직책이고 대우가 따르기 때문에 그만큼 치열하고 하려는 사람이 더 많고 그럼 들어가기가 어려운 거를 알고 시작해야지. 나는 선생님이 되고 싶은데 왜 안 되느냐, 나는 사주에 선생 운이 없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너무 어리석은 짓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자기가 그걸 하고 싶으면 젊은이니까 해보는, 몇 살이에요 지금?
현재 스물아홉입니다.
스물아홉이다.
예.
그럼 일반적으로 뭐 스물아홉이 아니라 오십이 돼도 연기로 나가볼 수 있지만은 요즘 우리나라에서 이 전문 연기자 모집하는 이런 과정에서 보면 스물아홉은 좀 늦나 안 늦나?
아무래도 좀 요즘 추세로는 늦은 나이입니다.
그렇지.
예.
그럼 자기가 그만큼 불리한 줄을 알고 시작을 해봐야 돼요. 어. 그래서 인생을 자꾸 뭐 되면 행복하고 뭐가 안 되면 행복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면 평생 노예 노릇, 종노릇 하게 돼요. 그러니까 어, 내가 비 오지 마라면 비 안 오고 비 오라면 비 오고 이게 기도가 아니고 비가 오더라도 나는 거기에 준비되어 있는 사람, 즉 우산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비가 안 오면 좋지만은 비가 오더라도 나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준비된 사람이 수행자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안 일어나면 좋겠다. 그래요. 누구나 다 그래요. 그러나 그런 일이 일어나더라도 문제가 없는 사람이 수행자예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안 일어나도록 하는 게 수행자가 할 일이 아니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수행의 백일출가됐고 수행의 원칙을 갖는다면 배우가 되면 좋지만 안 돼도 괜찮고 일이 원하는 이 여자와 결혼해도 좋지만 안 돼도 괜찮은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어때요? 해탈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해탈자다. 그게 수행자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스님이 가르치는 법이고 어떠한 경우에도 자기가 그것을 감당해낼 수 있는 사람이 되라 하는 게 부처님의 가르침이고 그걸 스님이 여러분께 얘기해 주는 거지 어떤 사람이 그 중에 어떤 사람이 될 거냐 이거는 스님이 관여할 일은 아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 결혼을 하든 안 하든 애를 낳든 안 낳든 이 직업을 갖든 저 집을 갖든 그건 여러분들의 인생이지 내가 관여할 인생은 아니다. 스님이 관여하는 분야는 뭐냐? 결혼을 했든 안 했든 괴롭다 하면 어때요? 그거는 스님하고 상담이 필요하다. 왜 괴로운가 이래요. 근데 내가 배우가 못 돼서 괴롭다 그러면 스님은 뭐라 그럴까? 배우 안 하고도 사는 사람이 이 세상에 부지기수로 <laughs> 많은데 배우 안 된 게 뭐가 괴롭노? 이렇게 되물어보는 거예요. 결국은 네 욕구대로 안 된다고 괴롭다는 얘기인데 이 세상은 우리의 욕구대로 될 수가 없다 이런 얘기. 욕구대로 안 됐을 때도 괴롭지 않는 것, 그게 우리가 지향하는 해탈이다.
그런 관점에서 어, 여러분들은 늘 지가 원하는 거 이루게 해주세요. 이게 부처님인 줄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도 나는 끄떡없는 게 뭐다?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폭풍 안 불게 해주세요가 좋은 항해사가 아니고 폭풍이 불어도 나는 배를 잘 몰고 갈 수 있는 사람이 뭐다? 좋은 항해사다. 그게 부처님의 가르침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늘 바람이 불어요, 폭풍이 쳐요, 어떻게 하죠? 이런 걸 자꾸 묻잖아. 그죠? 그러면 부처님한테 빌면 그런 게 해결이 돼요, 폭풍이 잠들까요? 이런 얘기 하는데 부처님의 가르침은 경전을 딱 읽어보면 어, 나는 영을, 지붕을 잘 이어두었노라. 비야 올려면 와라. 이게 법구경이 항상 후렴으로 붙습니다. 나는 준비된 자다. 그러니 무슨 일이 일어나든 나는 거기에 구애를 받지 않는 사람이 된다. 이게 수행의 목표예요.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또 구애를 받아야 안 받아요? 받아요. 이 구애받는 현실로부터 구애받지 않는 목표를 향해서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자가 수행자다. 그리고 여러분들 불교대학에 입학해가 불교를 공부하는 거는 불교에 대한 지식을 배우는 게 아니에요. 이런 어떤 상황이 일어나도 거기에 내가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게 목표예요. 지금 그 목표가 달성이 금방 안 돼요. 빨리 그걸 달성하려는 것도 욕심이에요. 그러니까 안 되는 자기를 보면서 되는 쪽으로 끝없이 나아가는 게 수행이다. 이 얘기. 그렇게 원래 수행 정진해 봅니다. 아시겠죠? 예, 근데 이치를 먼저 알아야 돼. 인생의 이치를 딱 알아야 되는데, 이치를 아는데 자기 지식이나 자기 생각이 꽉 막혀 있으면 이치를 잘 몰라요. 그래서 이치부터 먼저 깨우친다. 이 법문도 다 이치를 깨우치는. 두 번째는 이치를 알면 딱 되는 게 있는데 대다수는 이치 안다고 실천이 안 돼요. 화날 필요가, 화날 일이 없다. 이거 어려워요. 왜 화날 일이 없어? 화날 일 있잖아. 그러다가 어떻게 깨우치면, 아, 그래, 화날 일이 없구나. 그러면서 화 안 낼까? 꼬라지 보면 화가 확 자기도 모르게 나는 게 또한 뭐다? 현실이에요. 거기서 이제 화날 일이 없는 목표를 향해서 화나는 현실에서부터 나아가는데 이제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끊없는 뭐한다? 실패, 실수를 거듭하는 거예요. 또 화내고 또 화내고 또 화내면서 어? 또 내가 미쳤구나. 내가 또 사로잡혔구나.
아, 또 내가 옳다는 주장을 하구나. 이렇게 알아가면서 넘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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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천 번 넘어지면 천한 번 일어나는 이런 꾸준한 정진의 힘으로 어느 순간에 일어서는 그런 과정으로 나아간다. 이 과정은 다 실패냐? 아니에요. 아직도 화가 내고 있고 화를 내고 있지만은 옛날에는 하루에 열 번 냈으면 요새는 다섯 번 낸다. 옛날에는 한 번 내면 하루 갔다면 요즘은 한 시간 간다. 이 진행 과정에도 이익이 있습니다. 아직 목표는 도달 못했어? 그럼 아무것도 없느냐? 그게 아니에요. 제로섬 게임이 아니에요. 한 만큼 어때요? 나한테 이익이 쌓여간다. 이런 얘기. 그렇게 꾸준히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